증자왈 오문조 부자하니 맹장자지 효야 기타 가능녀니와 기불계 부지신과 여부지정의 시난능예라. 바로 이어서 효를 바로 제기합니다. 바로 누구냐? 그 노나라의 이른바에서 유수한 가문이죠. 맹씨 집안인데요. 내가 저 선생님한테 들었으니 맹장자의 효는 그 다른 것은 내가 다 가능한데, 그죠? 다 가능한데, 그러나 그 아버지의 신하와 그 다음에 더불어서 아버지가 하셨던 그 정치를 고치지 않는 것, 이것이 정말 그저 하기가 어렵다, 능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. 자, 맹장자는 누구냐면 제가 그 해설 첫 번째 줄에 쭉 써 있을 겁니다. 맹헌자라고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이 맹헌자는 어디에 나오느냐면은 그 대학에 나오는 사람이죠. 대학의 치국평천하장에 이름하여서 맹헌자는 뭘로 나오냐면 내가 집안에 세금 거두는 신하를 둘지언정 차라리 도둑질하는 신하를 두겠다라고 했던 그 노나라의 굉장히 청렴한 그 대부입니다. 그 맹헌자가 되고 그 맹헌자의 아들이 바로 맹장자죠. 맹장자인데 그 맹장자를 공자가 칭찬하면서 했던 말입니다. 그 맹장자의 효는, 그죠? 그 맹자, 증자도 효로 표현할 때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사람이죠. 오늘날에 중국의 뭐 10대 효자 중에 하나가 바로 증자라 그랬죠. 증자라 그랬는데 그 증자도 내가 그 효에 대해서는 나도 남 못지 않은데 그러나 맹장자의 효도 가운데 이 두 가지는 참 일반인들 행하기 어렵더라. 그러니까 지금 증자의 뭐 대부가 되지 않았는데 맹헌자가 대단히 정치를 잘했습니다. 그래서 그 아버지 때부터 쭉 그 종사했던 그 아버지의 신하들, 보통 내가 집안의 대를 이으면 신하들 싹 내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바꾸죠. 그 다음에 아버지가 하셨던 정치, 아버지는 철저하게 정전법을 실천하려고 했습니다. 그러기에는 또 세금이 씀씀이에, 당시 씀씀이로는 좀 부족할 겁니다. 그래서 세금을 더 많이 거두려고 아마 세법도 고칠 겁니다. 그런데 그 아버지가 썼던 그 신하들, 아버지한테 봉사했던 신하들과 아버지의 그 정사를 고치지 않았더라라는 겁니다. 이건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이거는 실로 어려운 것이더라. 다시 말해서 앞서가신 분의 그 좋은 정치를 요즘의 위정자들은 전부 다가 어떻게 돼요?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다 고치더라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. 나머지는 보시면 되고, 이 맹씨 집안은 논어에 계속 나오죠. 그 맹희자 같은 경우는 어떻든가요? 돌아가실 때, 자, 뭐 누구죠? 그, 저기 뭐야, 그, 공자한테, 그 밑에 다 있죠. 공자한테 가서 그 반드시 가르침을 받도록 하라 그랬죠. 그래서 맹희자의 장자가 남용이죠. 남용 같은 경우는 공자의 누가 됐죠? 조카 사이가 됐죠. 조카 사이가 된 사람. 그래서 맹의자, 그 다음에 그 맹무백, 맹경자 다 논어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. 그나마 그 삼한씨의 후손들 가운데 가장 좀 그래도 또 도덕에 나아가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